좋아, 너지?
TV.
맥주잼. 뭐 먹을래?
아빠요?
간식 뭐 먹을래?
아, 뭐 다 있어요? 맥주 하나 주세요. 그 맥주예요? 아이고 시원해. 고마워요. 얼마예요?
5,000원.
5,000원이요? 되게 비싸네. 여기요.
감사합니다.
저기 사과 하나 주세요.
네. 사과 없는데요?
사과 없어요? 그러면 오렌지 하나 주세요.
알게요. 오렌지
네. 아유, 고맙습니다. 얼마예요?
5,000원.
이것도 5,000원이에요?
네.
네, 여기요. 부자 되세요. 여기 5,000원.
네?
응? 뚜지 돈으로 뭐 살 거야?
2시간 아파.
쥬쥬 핸드폰 살 거야?
뭐 먹을까요?
저요? 감자 하나 주세요.
네. 감자요.
네. 아유, 얼마예요?
5,000원!
5,000원 여기요. 이렇게 돈 벌어서 뭐 살 거예요?
진짜!
쥬쥬 핸드폰이요? 네.
배 몇 개예요?
그거요, 한 개요.
한 개예요?
네. 아줌마, 아줌마, 사과 하나 주세요.
네, 사과.
네, 얼마예요?
5,000원이에요.
5,000원이요? 하나에 5,000원이에요? 아, 안 사, 안 먹어.
먹어요!
네. 여기 5,000, 여기 5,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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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5,000원. <clears throat>
<laughs> 이게 무슨
이렇게 돈 벌어서 뭐 산다고요?
제주핸드폰.
쥬쥬 핸드폰이요? 네, 꼭 사길 바래요.
네? 쥬쥬 핸드폰 사줘요.
네. 지금까지 사과하고 배 많이 팔았으니까 돈 많이 벌었죠? 이게 뭔데요?
배. 감자예요.
감자예요? 그건 뭐예요?
맥주예요.
맥주요?
이것도 맥주예요.
맥주예요?
안녕.
그럼 감자 하나 주세요.
<laughs> 5,000원.
이거 얼마예요? 자, 맥주 하나 더 주세요.
안녕. 자.
이거 얼마예요?
5,000원이에요.
자, 여기요. 뭐 남았죠, 그러면? 사과 하나 주세요. 이거 얼마예요?
5,000원.
5,000원. 그럼 25,000원 벌었네요? 이걸로 뭐 살 거예요?
두 주 핸드폰.
주주 핸드폰 살 거야?
네?
저 사과 하나 주세요.
알았어요.
네.
줄게요.
사과 하나 주세요.
자기야.
이거 얼마예요?
5,000원.
5,000원이요?
네.
여기요.
아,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요, 저 맥주 하나 주세요.
아, 알았어요.
네.
자기야.
아이고, 얼마예요, 이거는?
이거 5,000원.
5,000원?
응.
자, 여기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감자 하나 주실래요?
아, 알았어요. 가져줄게요.
그거 닫지 마. 얼마예요?
이거 5,000원.
5,000원? 자.
감사합니다.
그럼 배 하나 주세요, 배.
알았어요. 배줄게요.
네.
저기요.
아이고, 이거 얼마예요?
응, 5,000원.
5,000원?
네. 감자요.
네, 이거 얼마예요?
5,000원.
맥주요.
저기요.
이것도 5,000원이에요?
네.
여기요. 그럼 이게 돈 모아서 뭐 살 거예요?
핸드폰.
어떤 핸드폰?
가연아 뚜아가 갈 거예요.
주주 핸드폰이야?
네. 또 바쁘다.
다 바꿔요.
이렇게 보내고 맙소사.
<laughs>
아, 배불러.
배불러.
아, 배불러.
배불러.
이 맞아.